해독하겠습니다. 자, 바로 열어보시오. 아고 추워. 왜?
책까지
해독이 뭐예요?
해독이 뭐예요, 이지랄.
그거니 해독이 그 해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해독이요?
설마 그거
해독이요, 해독.
해독.
무지 목매하다 진짜.
아,
해독이요? 읽는 거예요, 그냥?
반복해서 읽는 거.
어.
와, 읽기만 하면 끝나는 거.
해독, 해독, 해, 어, 독. 아무튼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1번부터 좀 달려볼 건데요. 1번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 위주로만 해독할 겁니다. 30지문이기 때문에. 자, 많은 관리자들이 심리학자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여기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pretend처럼 뭐뭐인 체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Pretend to be a psychologist 뭐 이 정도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이 figure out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 따옴표 써 있으면은 안 좋은 의미로 봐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알아내기 위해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자, empathizing 뭐예요?
공감.
공감하기라고 얘기하고 있어. 공감하는 것은 좋을 수가 있습니다라고 하지만 여기서 however로 반전되고 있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however로 반전이 되고 있고, 자, 문제를 해결할 때에는, 문제를 다룰 때에는 뭐를 기억하십시오라고 하면서 여기 it that 강조구문 사용하고 있는 거 얘기했습니다. It that 강조구문. 그래서 이거 쌤이 그때 요렇게 구문 분석했었어요. 오케이. 이렇게 구문 분석했었다. 자, it that 강조 구문을 쓰기 위해서는 필요한 문장 성분만 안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하는 건 뭐다라고 하면 기억해야 되는 건 뭐? 사람의 성격을 바꿀 것이 아니라 뭐다? 바로 사람의 way of performing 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거 한 단어로 줄이면 밑에 뭐가 있었죠? 그거 행동으로 여기 밑에 적어봅시다. 행동 변화에 집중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 행동 변화에 집중하라. 행동 변화에 집중하라 라고 하면서 for example부터는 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 사람의 person's unreliability라고 하는데 이거 뭐예요? 성격에 집중하지 마시고, 성격에 집중하지 마시고 관리자는 뭐 할 것이다? 사실에 집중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보시면 has been late 이거 뭐다? 행동이다.
행동에 집중하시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change who they ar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역시나 이것도 성격이다. 성격. 성격에 집중할 게 아니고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대해서 집중해서 그 사람의 행동을 바꾸도록 노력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1번 해도 끝났고 2번 보겠습니다. 2번.
엄청 빠르네.
어?
엄청 빠르네.
안 해도 될 말은 안 해도 됩니다. 자, 우리는 타임아웃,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휴식 시간에 대해서 얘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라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서 시험을 어렵게 내고 싶으면 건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쪽 문장이야. Me time은 뭐다? 부정적인 연관에만 복잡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부정적인 연관에 의해서 복잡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자, 이 모든 부정적인 연상은 연상. 자, 여기 connotation이랑 association이랑 여기서는 같은 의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정적인 함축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우리가 그것을 없애려고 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통념이다. 그러나 통념이지만 반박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술한 내용이야. 다시 정리를 하면 우리는 휴식 시간을 부정적 감정 해소에 사용하고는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자, 여기서 I가 등장하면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였냐라고 하면 너는 그것을 뭐로 본다? 필수적인 건강, 건강에 필수적인 것으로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케이? 부정적인 감정이 있을 때만 휴식하는 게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기억나시죠? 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에서 take this permission to set asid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시간을 할애, 너 스스로에게 할애하십시오라고 명령문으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in which to do what we choose, 우리가 선택한 일을 할 시간을 갖는 것은 점점 더 긴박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여기서 문맥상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오케이. 혹은 필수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알았지? 자, 그래서 얘가 주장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Me time을 부정적인 감정이 없을 때에도 가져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제목이 뭐냐라고 하면 me time의 중요성이다 라고 대답만 하시면 되는 것이다. 이해되셨죠? 자, 3번 넘어가겠습니다. 3번.
자, 3번 보시면은 자, 우리는 marching toward a more global society. 자, 우리는 더 세계적인 사회로 나아가고 있지만 자, 그 민족 그룹은 전통적으로 뭐하고 있대? 다르게 행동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꺼낼 수 있는 진술은 뭐냐면 이렇게 문장을 바꿔볼게요. 그들의 정체성을 아직은 유지하고 있다라는 진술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들의 정체성을 아직 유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민족 그룹 간 그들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요. 혹은 정체성이라고 하면 더 정확히는 여기선 문화에 해당하겠지. 이 문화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이 열려있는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면 여기 확장된 다중문화 경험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뭐예요? 아이 교육을 위해서 다양한 문화 체험을 시켜라 라고 하는 것이 주장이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아이 교육을 위해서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해야 된다. 왜? 민족 그룹들이 자신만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그것들을 경험시켜 주십시오 하는 것이 이 글의 주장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기억나요? 예. 자, 그래서 뒷부분에 보시면은 아이를 좀 더 창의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혹은 그들이 비관습적인 생각을 갖기 위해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여기서 creative나 unconventional이나 문맥상 동의어입니다. 오케이. 열린 생각, 새로운 생각, open-minded하다라고 하는 것들은 다 여기서 같은 문맥상 동의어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뭐하라? 다중문화의 경험을 만들어 줘라. 여기까지 읽으면 끝이다. 됐습니까? 자, 문장에서 조금 봐야 될 거가 있을까? 문장에서 좀 봐야 될 게 있을까요? 뭐 딱히 없고요. 요거 you should expose your children 같은 경우에는 쌤이 그 워크북에서 서술형 연습하도록 했습니다. 일단은 실제 시험으로 나올 것 같지 않지만 일단 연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문법은 잘 덕이고에서 안 나오지만 이거 neither 둘 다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단수 취급하고 있는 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됐나요? 네, 4번 넘어가겠습니다. 4번. 자, 4번도 전하고자 하는 내용은 명확해요. 자, 처음에 예시로 시작을 하고 있어. 자, 런던에서 콩코드기가 이제 no longer 더 이상 할 수 없다라고, 운영할 수 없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자, 뭐래요? Fly twice a day.
자, 그래서 한 번에 두 번만 여행, 하루에 두 번만 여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얘기했어? 세일즈가 갑자기 증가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례를 들어서 거기에 대한 원인 분석하고 그걸로 이야기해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치 선택지에서 가장 많이 선택되는 건데 요겁니다. 요거. 그 서비스나 뭐 그 속의 내용물은 단 하나도 변하지가 않았다라는 내용 말하고 있어요. 단 하나지 변하지 않았지만 그것은 뭐였다? Scarce resource. 희귀한 자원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오케이. 자, 이것이 이 지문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를 해서 판매가 급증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정리해줬던 게 뭐다? 바로 희소성의 원칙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희소성의 원칙. 희소성의 원칙이 뭐였어? 판매를 증가시켰어 라고 말하고 있어. 그럼 여기서 정리해야 되는 건 뭐냐면 희소성의 원칙을 통해서 판매 증가를 이루어냈다라고 하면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영업에 있어서 희소성 원칙을 사용하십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희소성 원칙을 사용하십시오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문장 구문상 봐야 되는 건 not only but also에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동사로 병렬 구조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문법상으로 출제할 건 별로 없고, 만약 서술형을 낸다라고 얘기하면 not only but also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 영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었습니까? 서술형에 나온다라고 하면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된다. 따라서 판매에 있어서 너는 뭐 해야 된다? 명심해야 된다. 뭐라는 것을? The more limited something. 무언가가 더 제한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말했는데, 쌤 여기서도 주의할 거 뭐라고 했지? The 플러스 비교급 할 때 the more에다가 형용사나 부사 넣어서 비교급의 모양을 유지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the more something is limited 이렇게 쓰지 말라는 말이야. 이해되셨죠? 이렇게 한 덩어리로 넣어주셔야 된다. 한 덩어리로 넣어주셔야 된다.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다음. 자, 5번인데 as you already know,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문제가 좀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여기 일단 정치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무엇일까라고 하면 밑에 내용이랑 연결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의 구매가 정치적이다라는 말이 뭘까라고 얘기했을 때, 자, be mindful about부터 볼까요? 주제 문장. 모든 구매에 있어서 뭐하래?
신중하게 조사를 해보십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돈을 가져가는 뭐 하기 위해서? Decide if they deserve our support. 우리의 지원을 받을 자격이 있을지를 확인해 보십시오라고 하면서 여기는 그 리서치의 예시입니다. 리서치 예시. 그러면서 그들이 세상을 더 좋게 하는데 영향을 줬습니까? 해서 쭉 예시야. 문장 자체가 그닥 어려운 내용은 없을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서 예시의 예시를 또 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은 하나 좋은 화장지 업체를 만나가지고 그것에 돈을 쓰고 있다까지 넘겨주시면 마지막 문장에서만 우리 집중해 주시면 되거든요. 마지막 문장에서. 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clears throat> 자, 기업의 세계는 소비자 위에 써져 있습니다라고 얘기해. 세워져 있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럼 이건 뭐예요? 기업의 세계는 소비자 위에 세워져 있다라는 말이 뭐야?
그러니까.
우리가 돈 혹은 구매로 기업의 관행을 바꿀 수 있다라고 전달하는 게 이 지문의 메시지가 되겠다. 오케이. 자, 그래서 소비자로서 너도 뭐 해야 돼? 지갑으로 선거, 지갑으로 투표할 권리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역시나 뭐냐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적절한 관행을 가진 기업에 돈을 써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관행을 가진 기업에 돈을 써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우리는 역시나 뭐 하고 있다? 기업의 관행을 바꿀 힘이 있다라고 분명히 진술하고 있습니다. 알겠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왜?
와, 이거 안 봤네.
뭐를?
이거 그거 아니야?
이씨, 빨리 보세요.
아.
자, 이 지문까지 하면 오늘 끝날 것 같네요. 이 지문. 자, 이 지문은 좀 어려워서 조금 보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초기부터 헬스케어 서비스는 뭐다? 두 가지 동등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여기, 자, 이퀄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고 두 가지 동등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 뭐냐면 병원 치료와 공공보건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병원 치료와 공공보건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왜 갑자기 그리스 얘기를 하고 있냐라고 하면 two daughter라고 얘기하는데요. 두 딸이 있다라는 것은 둘 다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알았지? 두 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둘 다 중요하다라고 얘기해서, 자, 처음 사람 pre 저기 뭐냐 자, 헤게이아와 관련한 건 hygiene이라는 위생. 이거 위생 뭐예요? 공공보건이었어. 공공보건. 오케이, 위생은 공공보건이었다. 그 다음에 panacea treatment and curing 이거 뭐였다? 병원 치료에 관한 것이었다라고 얘기해서 둘 다 동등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거 일단 잡고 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건 뭐냐? 현대 사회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사회적인 우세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뭐에 대해서? 병원 치료가 우세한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병원 치료가 우세한 상황을 얘기하고 있어. 병원 치료의 우세는 뭐했다? 이 아픈 환자에 대한 치료가 그림자를 드리우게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문장을 여기까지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장 여기까지 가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문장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서술형은 나올 만한 문장 굉장히 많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는 문장 여러 번 읽어봐 주시기를 바랄게요. 일단은 목적격 보어 봐주시면은 overshadows preventive healthcare services까지 얘기해 준 다음에 다시 분사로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분사로 수식을 하고 있고 여기 PP로 수식을 받고 있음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서 less heroic figures라고 했는데 이거는 화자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화자도 그럼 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면 아닙니다. 오케이. 왜냐하면 equal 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그럼 less heroic이랑 반대는 우세랑 반대말로 봐주시면 돼요. 알겠지? 우세랑 반대로 기억해 주시면 되고, 자, 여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하면서 주제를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는 문장의 흐름을 바꿔주고 있기 때문에 쌤이 뭐라고 했지? 삽입의 후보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문장 삽입의 후보가 될 거다라고 얘기했었고, 자, 건강의 질, 인간 개체들이 향유하고 있는 건강의 질은 뭐다? 뭐뭐의 탓으로 돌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뭐라고 나왔어? less라고 나왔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 말의 어감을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제까지 공공보건의 힘이 컸다 정도의 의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공공보건에. 그러니까 지금 현대에 와서는 치료가 많이 발달을 해서 치료가 더 중요한 것처럼 여겨지고 있었겠지만 지금까지는 공공보건이 그나마 인간의 건강을 유지시켜 줬습니다 정도의 진술이야. 알았지? 근데 여기서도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건 이 화자가 얘가 더 낫다라고 주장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알겠죠? 어.
자, 그러면서 어디를 보시면 되냐 하면, 자, 여기 넘어갈게. 여기는 진짜 서술형으로 되면 진짜 완전 그건 미친 짓이야. 자, 마지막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간의 권리인데요. 가장 높게 달성할 수 있는 건강 기준에 인간에 대한 인간의 권리는 어디에 지금 하고 있습니까? Public healthcare, 공공보건에 의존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반전 no less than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No less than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지, 쌤이?
딱 5만.
응, 딱 똑같다라고 얘기했지. 그러면 둘 다다. 이거 뭐 바꾸면 위에서 찾아 쓰시오. Equally 하시면 돼요. 이해됐어? Equally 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어. 자, 그래서 공공보건과 치료 기술이 둘 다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죠? 7번까지만 읽을까 아니면 멈출까?
멈춰야죠.
어?
멈춰야죠. 딱 6번이.
알겠어요.
아, 힘들어. 아,